안녕하세요, 신다빈 프로입니다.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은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잘못 이제 어드레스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이제 필드 나가서나 연습장 갔었을 때에 대한 이제 문제점에 대한 건데, 한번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나도 저렇게 잡지 않았나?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면, 저희가 이제 필드에 가거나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어드레스가 굉장히 불편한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물론 그건 이제 저희가 발도 잘못됐을 거고 이 어깨 이 라인도 발과 평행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근데 그렇게 돼서 불편한 것도 있지만 저희가 그립을 잡는 순서 때문이에요. 보통 이제 시합 때 저희 선수들 같은 경우를 보면 이렇게 방향을 본 다음에 오른손으로 먼저 잡고 발을 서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을 잡게 돼요. 보통 이 순서대로 많이 가고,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왼손을 먼저 잡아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 기본적으로 왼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방향이 안 서져요. 왜냐? 저희가 오른손을 잡게 되면 이렇게 넓은 시야로 이제 오른쪽 이제 왼쪽은 막혀 있죠. 또 오른쪽을 잡게 되면 이 시각적인 게 굉장히 넓게 보면서 방향을 잘 서면서 이 어깨 방향도 같이 맞춰지는데, 대부분 이제 왼손으로 잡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러는 경우는 없고 다친다고 해서 오른쪽을 많이 보게 돼요. 그렇게 되면서 이 발을 내 그냥 시선에 맞춰요. 그러면 이쪽밖에 볼 수가 없어요, 거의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도 막혀 있고 방향도 잘못 서고 어드레스가 불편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왼손부터 이렇게 잡아서 그립을 잡으면 어깨에도 힘 많이 들어가고 이제 방향도 잘못 서지기 때문에 뒤에서 방향을 본 다음에 오른손으로 페이스를 먼저 타겟 라인에 맞춰주세요. 그 다음에 발을 서주고 그 다음에 왼손을 잡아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정도 이렇게 정렬을 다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저희가 오른손 하나 잡고 이렇게 잡고 무조건 여기서 방향을 바꾸지 않아야 된다, 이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헤드 라인을 먼저 맞춰주고 발을 서주고 그 다음에 왼손을 잡아준다면 훨씬 더 방향을 서기가 쉬울 거예요. 그리고 어드레스도 훨씬 더 힘이 덜 들어갈 거고 편한 어드레스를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어떻게 어드레스를 하는지, 왼손부터 잡았는지 아니면 오른손부터 잡고 들어갔는지를 이제 체크하면서 연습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어드레스가 편하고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백스윙이 편하게 올라갈 거니까 꼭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오른손 그 다음 발 순서대로 이렇게 잡아주신다면 훨씬 더 좋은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드레스 때 이제 좀 방향을 잘못 서거나 왜 나는 항상 이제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. 어드레스 순서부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왼손이 아닌 오른손을 먼저 잡고 어드레스를 해주신다면 훨씬 더 이제 뭐 시각적이라던가 이제 필드 나가서 힘이 좀 덜 들어갈 거니까 꼭 제가 알려드린 이 순서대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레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